오늘은 좀 안타까운 소식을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한국 교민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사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11월 24일 날 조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잠시 후 한국 교민 교통사고 사망 소식 전하는 시간 좀 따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티비 시청자 여러분, 카트만두에서 최일수 인사드립니다. 11월 23일 월요일 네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고요. 두 가지 뉴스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3일 월요일 코로나 브리핑부터 해드리겠습니다. 하루 동안 1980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네팔 누적 확진자 수는 22만 2288명이 됐습니다. 하루 확진율은 19.44%였고요. 카트만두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카트만두는 총 1,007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누적 확진자 수는 10만 3,735명이 됐습니다. 전체 환자의 50.85% 확진이 카트만두 밸리에서 떴고요. 카트만두 밸리 세세하게 보겠습니다. 카트만두 district에서 779명이 떴고요. 랄리푸르에서 143명이 떴습니다. 박타푸르에서는 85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활성화 케이스 카트만두하고 카스키 보겠습니다. 카트만두 district가 8,667명 가장 많고요. 랄리푸르가 1,498명입니다. 박타푸르가 628명. 이래서 지금 카트만두 밸리 안에는 10,793명의 활성화 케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활성화 케이스 많이 줄었습니다. 2만 명이 넘다가 지금 10,000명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포카라가 속해 있는 카스키도 많이 줄었습니다. 많이 줄어서 지금 현재 1,000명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카스키 district가 884명, 500명 좀 넘죠. 그쵸? 제가 이 500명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500명 이상 활성화 케이스를 갖고 있는 district가 이틀 전만 해도 12개, 13개 이렇게 됐었는데 4개로 축소가 됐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카트만두하고 박타푸르하고 랄리푸르, 포카라가 속해 있는 카스키, 요 네 군데만 500명 이상의 활성화 케이스를 갖고 있는 district가 되었습니다. 결국은 카트만두와 포카라만 남은 거예요. 500명 이상 된 게. 나머지는 다 나갔습니다. 지금. 갑자기 이렇게 3일 만에 어저께 자세하게 그 보건인구부에서 그 체크를 안 했었잖아요. 도표도 없고 자료가 안 나왔는데 그 상태에서 하루가 지나버리니까 500명 이상 활성 district가 4개로 줄은 겁니다.
활성화 케이스 하나도 없는 district 같은 경우는 머낭하고 무구 2개 변함없습니다. 두 곳만 지금 활성화 케이스 제로를 가지고 있고요. 아마 활성화 케이스 제로는 늘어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늘어날 것 같고요. 좋은 현상입니다. 사망자 16명이 나왔습니다. 16명이 나오면서 사망자 누적 건수는 1337명이 됐고요. 사망률은 0.6%로 올라갔습니다. 이제부터는 사망률이 0.6%대를 유지할 것 같고요. 활성화 케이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네팔 전체 활성화 케이스가 18,884건이에요. 많지 않습니다. 2만 건이 안 돼요. 어제보다 1079건이 축소가 됐습니다. 1079건이 떨어지면서 지금 현재 네팔 전체 활성화 케이스는 18,884건이라고 좀 전해드리고요. 이 18,884건 중에서 집에서 격리를 받고 있는 사람이 12,271명, 많이 줄었죠? 2만 명에서 지금 계속 줄어서 집에서 격리받는 사람이 12,000대로 줄었습니다. 12,271명이고요. 나머지가 병원이나 호텔 이런 시설에서 격리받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6,613명입니다. 이 6,613명 중에서 집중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 ICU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365명이고요. 산소호흡기를 달고 있는 분들이 63명입니다. 완치자 보겠습니다. 완치자 3,043명이 발생했습니다. 하루 만에 3,043명이 발생하면서 완치자가 20만 명을 드디어 넘겼습니다. 20만 2,067명이 됐습니다. 회복률도 90.9% 기록하고 있습니다. 검역소 57명이 빠졌습니다. 57명이 빠지면서 629명이 지금 검역소에서 집으로 갈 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PCR 테스트는요, 하루 동안 10,381건, 간신히 10,000건을 넘겼네요. 10,381건 실행해서 167만 456건, 확진율은 20.77%였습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고요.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좀 반가운 소식입니다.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Good Bricks는 네팔 벽돌 산업의 혁명을 목표로 합니다. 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기업 이노 CSR의 Good Bricks 시스템이 네팔에서 지속 가능한 고강도 기술 벽돌 솔루션을 소개하였습니다. 한국의 선진 기술로 만든 벽돌 시스템은 더 강하고 더 오래 간다고 합니다.
아시아 개발은행 ADB의 벤처 캐피탈 부분 ADB 벤처로부터 12만 5천 달러의 보조금을 유치한 이 회사는 환경과 건강에 대한 유해한 영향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이 보조금은 또한 ADB 벤처에서 Good Bricks 시스템에 대한 향후 지분 투자를 할 수 있는 옵션도 있다고 합니다. 자동화된 비소성 친환경 벽돌은 토양이 90%이고 시멘트가 9.8%, 토양 안정제가 0.2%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기술은 이미 gorkha 이노테크 회사로부터 네팔 표준으로 채택이 됐다고 합니다. 그들의 벽돌은 최소 3 MPa 강도를 가지며 A등급 토양 벽돌 국제 기준을 충족한다고 합니다. 자동 생산 설비는 1시간에 3,500개의 벽돌을 생산할 수 있으며 한 달에 100만 개 이상의 벽돌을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 시스템은 전기로 작동하는 기계에 의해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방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조 현장은 실내에서 제조되기 때문에 일조량이나 강우, 기타 악천후가 생산에 영향을 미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이노 CSR 네팔은 지금까지 네팔 전역에서 200가지 이상의 다양한 토양을 테스트했으며 토양 샘플의 95% 이상이 Good Bricks 타당성 기준에 부합된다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낙하 시험 테스트에서도 Good Bricks는 다른 소성 벽돌에 비해 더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Good Bricks는 생산과 양선 과정이 5일에서 7일 만에 시장에 출시되기 때문에 다른 일반 벽돌보다 5배에서 6배 생산성 증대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압축 강도 테스트 CST 보고서에 따르면 Good Bricks는 8 MPa 강도를 가지고 있어 글로벌 표준을 충족하고 네팔 정부의 소성 벽돌 기준을 능가합니다. 기존 벽돌에 비해 비용 경쟁력도 있으며 더 나은 품질로 생산 시간도 6배 단축된 것입니다. 굿브릭스의 생산 비용은 전통적인 소성 벽돌과 거의 같거나 낮습니다. 생산성 증가로 인해 예상되는 이익은 벽돌 제조업체의 경우 훨씬 더 크게 다가갈 전망입니다. 네, 벽돌 공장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요. 저도 이 소식을 전해 들었는데 네팔 같은 경우는 박타푸르 가다 보면은 그 벽돌 공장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커다란 굴뚝을 세우고 전통 벽돌을 굽는 그 가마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은데 지금 전해드린 이 지금 Good Bricks라는 이 벽돌, 한국 벽돌은 소성 벽돌이 아니에요. 말하자면 굽는 게 아닙니다. 비소성 계열이에요. 굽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나오지도 않고 자동화 설비이기 때문에 되게 쉽게 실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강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전통 소성 벽돌, 박타푸르에 있는 소성 벽돌 같은 경우는 소성, 불을 떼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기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오염물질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 거기에 비해서 이 한국의 이런 선진 기술로 만든 이 Good Bricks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다고 합니다. 아주 그 신기술이 네팔에 들어온 것입니다. 네, 앞으로 이 회사가 좀 잘 돼서 네팔 건설 산업의 일익을 담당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 이렇게 하고요. 세 번째는 가장 먼저 말씀드릴 한국 교민 교통사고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1월 15일 정오 12시경 박타풀에서 바네파로 넘어가는 고개에서 앞에 가던 오토바이와 반대편 차선에서 역주행 추월을 시도하는 소형 트럭이 충돌하였습니다. 오토바이를 뒤따르던 교민 두 분의 오토바이가 앞에서 사고로 넘어진 오토바이를 추돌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오토바이 탑승 교민의 헬멧이 벗겨지면서 머리에 충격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고 직후 옷에 묻은 흙도 털어내고 어느 정도 의식이 있는 상태였지만 곧바로 구토와 출혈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바로 바네파 병원에 후송되었지만 바네파 병원에서 별다른 조치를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시 카트만두 시내에 있는 노르빅 병원으로 재후송되었고 노르빅 병원에서 긴급 수술을 하였지만 11월 18일 오전에 뇌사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11월 22일 11시 30분경 사망하셨습니다. 유족은 23일 입국을 하여 장례 일정을 들어갔습니다. 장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11월 24일 화요일 오전 9시부터 사노 코코너 한글학교 진아홀에서 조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화장 일자는 그 다음 날인 25일 수요일 오전이고 장소는 파시파티나트 전기 화장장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사고가 난 지는 좀 됐습니다. 11월 15일 날 사고가 났고 별다른 외상이 없으셨는데 뇌 충격이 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뇌사 판정을 11월 18일 날 받고 사망은 22일 날 사망이 되셨고요. 유족은 23일 날 입국을 하셨습니다. 입국을 하셨고 그리고 24일 오늘입니다. 오늘 아침 9시부터 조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카트만두에 이제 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오토바이 탈 때 네팔 같은 경우는 뒷사람이 헬멧을 못 쓰게 합니다. 전에 오토바이 강도 같은 게 있었다고 합니다. 네팔 사람들 말에 들으면은 오토바이 강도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앞사람만 헬멧을 허용을 해요. 근데 사실 한국 같은 경우는 위험하니까 앞사람 뒷사람 다 헬멧을 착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시내에서 다닐 때는, 집사람 태우고 다닐 때는 헬멧을 안 씌웁니다. 근데 멀리 갈 때는 헬멧을 꼭 씌워요. 왜냐하면은 경찰이 못 씌우게 하더라도 우리는 외국인이기 때문에 설명을 합니다. 뒷사람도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갈 때는 헬멧을 하기를 좀 권면드립니다. 왜냐하면은 뇌 같은 경우는, 머리 같은 경우는 사고가 나면 이렇게 사망사고가 나오기 때문에 뇌진탕이나 뭐 뇌출혈 같은 게 나오기 때문에 뇌는 항상 보호를 하셔야 됩니다. 승용차를 타고 가시는 분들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저처럼 오토바이, 바이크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은 항상 뒷사람까지 멀리 갈 때는 헬멧을 꼭 하셔야 됩니다. 헬멧을 좀 잘 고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사고 경우처럼 네팔은 차선이 밖에 나가면 다 1차선입니다. 다 1차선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차량들이 중앙선을 넘어서 추월을 합니다. 근데 대개 사정을 안 봐주고 추월을 합니다. 되게 심하게 추월을 해요. 그래서 앞에 가는 차를 좀 되도록이면은 바싹 따라가지 마세요. 오토바이도 그렇고 승용차도 그렇고 마찬가지입니다. 좀 안전거리를 두시기 바랍니다. 너무 바싹 따라가면요, 추월 나오고 뭐 되게 위험합니다. 굉장히 방어운전을 해야 됩니다. 방어운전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나만 잘한다고 이게 운전이 뭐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경우처럼 이렇게 앞에 있던 그 오토바이가 사고가 먼저 1차 사고가 나면서 2차 추돌 사고로 이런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 좀 뭐 자기가 알아서 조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아무튼 뭐 교통사고가 이렇게 일어나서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좀 오늘은 좀 전하게 됐습니다. 자티비는 매일매일 카트만두 현지에서 네팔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업데이트 받아보시길 원하시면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후에 나오는 종 모양의 알림 설정 아이콘 나옵니다. 전체 설정으로 해주시면은 카트만두에서 보내드리는 네팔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내일도 새로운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